첫눈이 내리던 날, 우리는 약속했어요.
대학 때 만난 너와 나, 첫눈 속에서 손을 잡고.
내년 겨울에도 같이 눈 보자.
아, 내년 겨울에도 같이 눈 보자라고 웃었어요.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말이죠.
근데 그해 겨울이 끝나기 전에 너는 교통사고로 떠났어요. 예고도 없이 말이에요. 그
나는 그날부터 첫눈만 오면 그 약속을 혼자 지키고 있어요. 너 없는 이 거리에 서서요. 지오야, 올해도 첫눈 왔어. 근데 너는 왜 안 와?
사랑.
울고 싶으면 실컷 울어도 돼요. 잊지 못할 우리의 겨울 이야기.
자시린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큰 힘이 됩니다.